오늘 아침 말씀 히브리서 10장 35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누구나 용기를 원합니다. 그 용기가 순전히 내게서 나올 수 있는 걸까요? 반면에 우리가 믿는다면 용기 가지는 게 당연한 게 아닐까요? 이 말씀, 담대함에 대한 말씀인데 버리지 말라 하시죠. 우리가 믿는다면 담대함은 이미 우리 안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담대함에 대해서 나누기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담대할 대상이 여럿이겠지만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나눕니다. 어찌 보면 이게 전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첫째가 세상에 대한 담대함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결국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죠. 세상 눈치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 눈치 보는 거죠. 사람을 의지하려는 것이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것입니다. 이사야 51장 12절 말씀을 기억하세요. 너는 누구길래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우리가 골리앗을 맞서 싸우는 다윗 같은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나가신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시잖아요. 그 예수님을 의식하면서 세상을 대해서 난 예수님과 함께한다. 누구도 나를 어쩌지 못한다. 그게 담대함의 유일한 길입니다. 사람의 배짱이라는 거 사실은 다 bluffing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발 아래 둬야 합니다. 세상 아니면 못 산다는 그 의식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이세요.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살지요. 사도행전 17장 28절 말씀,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아멘. 두 번째가 자신에 대한 담대함입니다. 누구나 온전하기 원하는데 현실은 어때요? 너무나 부족하고 불완전하지요. 그러한 온전하지 못한 자신을 받아주는 것이 담대함입니다. 여러분, 담대함이라는 것은 넓은 마음이에요. 사람들에 대해서뿐만이 아니라 내 자신에 대해서 넓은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게 더 중요해요. 자신에 대한 관용이지요. 왜냐하면 그 넓은 마음이 성장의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좁아서는 자라갈 수가 없어요. 내 부족함에 대해서 내가 긍정으로 받아주어야 자라갈 수 있는 겁니다.
온전함이라는 것은 좋은 거죠. 하지만 집착하면 거꾸로 가는 거예요. 온전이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은 좋아요. 그것이 동력이 되거든요. 하지만 지금의 온전치 못함에 매이는 것은 내가 스스로 나를 가로막고 있는 거죠. 자기가 자기 손가락질하는 것은 사탄이 시키는 일에 그냥 그래 맞아 맞아 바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계세요? 이건 믿음이 아니고는 어렵습니다. 물론 사람들은 마인드 컨트롤 그런 거 가지고 얘기들 하죠. 사실은 그것도 일종의 bluffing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실제로 하나님께서 온전치 못한 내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세상에 대한 담대함도 우리가 예수님을 의식함으로 가능하듯이 자신에 대한 담대함도 예수님이 날 만들어 가신다는 믿음으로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가 하나님께 대한 담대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심판의 하나님으로 인식하는 것부터가 잘못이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걸 알면서 우리가 자주 나누죠. 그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알기 때문이에요. 사랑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랑 자체이신 거죠. 하나님의 모든 일은 사랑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진노하시는 하나님, 잘못하면 벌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들게 해야 하고 하는 것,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어린애가 아빠 앞에서 어떤 모습이에요? 사실 그게 담대함이에요. 갈라디아서 4장 6절 말씀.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다. 하나님은 아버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아빠세요. 아빠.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간다는 그 말씀이 꼭 필요하기보다 아빠 사랑해요 하고 그냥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오늘 말씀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하셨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믿는다면 누구나 그 담대함은 우리 안에 이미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죠. 실제로 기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신 것이고 예수님께서 영으로 실제 함께 하시는 거예요. 겁낼 게 무엇이며 두려울 게 뭡니까? 우리가 믿음을 바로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결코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는 그 예수님, 내가 붙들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내가 알아보고 내가 실제 힘입어야 합니다.
주님을 든든히 의지하시고 세상에 대해서 또 스스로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대해서 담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께서 영으로 친히 우리 곁에 계심을 현실로 믿으며 그 주님을 늘 힘입어서 세상도 두렵지 않고 자신의 연약함도 두렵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든든한 믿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